안녕하세요, 한솔트럭 강성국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십삼 년에 십사 년 등록한 상승 윙바디 차량입니다. 마력은 이백육십 마력이고요. 상승 윙바디인데 한번, 어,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서 차 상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본 것처럼 차 상태가 그리 좋지는 않은데요. 이제 돌리면서 차근차근 안 좋은 부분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이 차는 보시면 이 부분 이쪽 와보세요, 형님. 이쪽 와보세요. 이, 이 부분 보시면 라이트나 이런 게 좀 깨져 있어요. 가봐. 그리고 보시면 이쪽 돌아, 돌아오시면 앞 타이어는 상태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앞 타이어 난간대도 찌그러진 부분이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외관이 썩 좋지는 않는데 제가 안 좋은 부분만 일부러 지금 더 보여드린 거고요. 윙 보면은 이 문짝이나 이런 게 부식 상태도 좀 있고요. 이 공구함 보시면 부식으로 인해서 좀 많이 삭았고요. 이 부분이 좀 많이 삭았어요. 이거 수정해주면 되는데 이쪽은 좀 괜찮은데 저쪽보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차 윙을 윙바디기 때문에 윙 작동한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이 운전석 좌측 윙을 올리는 거고요. 여기 두 개 버튼이 두 개 있는데 한쪽은 앞쪽, 한쪽은 뒤쪽 상승을 시킬 때 쓰는 거, 쓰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오른쪽 날개를 약간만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해드리고 반대쪽.
이 상태에서 윙 보시면 이 앞쪽하고 뒤쪽을 같이 동시 작동을 해서 상승 윙바디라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보면 이 부분에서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만 올렸어요. 그 다음에 윙을 올리겠습니다. 예, 사장님들, 지금 윙을 저희가 올려놓은 상태고요. 좌측으로 해서 한번 돌아볼게요. 이쪽 오세요. 여기 보시면 넓이는 이천사백이 나옵니다. 그리고 길이는 윙 기둥부터 여기 보시면 삼백에서 팔천오백이 나옵니다. 높이는 어, 높이는 저게 일 미터 오십까지 올라가는 건데, 그 덮개를 덮는 수준까지 했을 때는 이천구백이 가장 높게 쓸 수 있는, 어, 상승 윙바디고요. 높이는 이천구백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차를 제가 이거 보여주기 전에 안 좋은 부분을, 어, 이런 부분도 안 좋은 부분을 보여드리는 게 왜 그렇다면은 저희가 이 차를 저희가 상품적으로 안 만들고 직거래를 판매하기 위해서 안 좋은 부분을 고객한테 고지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동영상 촬영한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차를 가져가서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저 저렴하게 수리하는 업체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고요. 수리할 분도 많고 그러는데 상품용 단차보다 금액 자체가 워낙 싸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거를 있는 그대로 지금 전달하려고 동영상 찍은 거고요. 나중에 오셔서 어, 필요한 거나 도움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는 어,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한솔트럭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